안녕하십니까, 위대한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전마협에서 매우 좋은 신발 그리고 엄청난 소식을 공유합니다. 시선을 고정해 주세요. 월드런에서 플라이업이라는 신제품이 기간 한정을 해서 요 기간 내에 신청을 하시면 오십 퍼센트, 무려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신발은 레이싱, 레이싱화로서 어, 카본이 들어간 신발입니다. 좋은 원단과 재-, 재료를 사용해서 경기력이 월등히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는 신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카본 Z 시리즈를 신어보셨으면 이 신발의 성능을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강추합니다. 그리고 젤 플라이업입니다. 이 신발은, 어, 카본화만 계속 신었을 때 몸에 오는 데미지, 근육에 대한 데미지가, 어, 젤이 카본 대신 삽입, 삽입이 되어서 근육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훈련용은, 어, 젤 플라이업 이 신발을 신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발을 오히려 더 강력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되고 건강한 달리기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가-, 매력적인 가격에 놀라고 있습니다. 카본 레이싱화의 일대 허리케인이 됩니다. 그리고 젤 플라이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동차의 광폭 타이어와 같은 신발의 뒤축 광폭 매우 중요합니다. 러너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가격과 성능을 갖춘 신발, 출시 예정인 신상인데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가, 이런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자, 바로 이 신발은 이백칠십 사이즈인데 이백육십오 사이즈일 경우에는 백구십오 그램입니다. 이백칠십일 때는 이백오 그램입니다. 자, 이것은 레이싱화 카본화입니다. 자, 그리고 비카본화, 자, 바로 플라이업, 가격이 무려 구만 사천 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가이며 무게는, 어, 카본화보다 조금 무겁습니다. 하지만 연습용으로 매우 좋습니다. 이 신발의 성능은, 어, 부여대회에서 김소영 선수가 십 킬로미터 삼십삼 분 오십이 초로 우승을 했습니다. 이 신발을 신고 두 달 전부터 계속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신발의 어떤 이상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어, 참고로 부여대회는 습도가 구십 퍼센트였습니다. 최악의 날씨 속에서 호성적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신발의 성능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신발 오십 퍼센트 할인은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서두르기 바랍니다.